도현이 사람 있다.
저기 니모도 있네.
이름 바뀌었네.
어, 바뀌었어. 정현아, 저 할아버지, 저 아저씨 봐, 수영한다, 수영.
저기 사람 있다.
<laughs>
왜? 봐봐. 저기 사람 있어.
아이들이 깜짝 놀라서 말을 못하네요. 정현아, 도리가 엄청 크다, 요거에.
저 종이벌레.
뭐하네, 여기.
하나님은
니모도 있네.
응.
이렇게
저거. 재밌겠지, 저거. 해봐, 여보. 나 해도 돼? 어? 얘들아, 우리 이제 문어 보러 갈래?
문어?
응.
네?
<laughs>
이거 봐, 여보, 이거 봐. 이거 봤어?
응, 엄청 크지.
이상하게 생겼어.
곰장어.
이게 곰장어야?
어.
오빠 도와줘.
정현아, 이 곰장어는 누가 만드는 거야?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어, 뱀 같아.
도와줘.
이건 뭐야? 정현아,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들었어?
저기.
이게 뭐야?
정현아, 이건 뭐야? 이것도 물고기야?
이게 뭐라고? 여기도 있잖아, 재현아.
So they eat one of these, the pufferfish, in Japan, but there's experts that have to do it. They have to pull out the, I don't know, some part of it in a very special way. And every year in Japan, people die because the guy doesn't do it properly.
정현이가 해파리가 보고 싶대요.